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말랑말랑 귀여운 스퀴시 랜덤 박스로 즐거움을 만나보세요. 인기 스퀴시 6개가 랜덤으로 들어있어 설렘 가득 15,000원의 특별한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두근두근 문구점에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연서네 문구점의 설렘 가득한 도무송 랜덤박스로 다꾸의 즐거움을 경험해보세요. 특별 할인가에 예쁜 인스 스티커와 문구용품을 가득 담은 선물 세트를 만나보세요. 2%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두근거리는 문구점에서 만나는 깜짝 선물. 도로시팬시 랜덤 모찌 완구 뽑기 60p를 19,500원에 만나보세요. 어떤 귀여운 모찌 완구가 당신을 기다릴지 기대하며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두근거리는 설렘, 만 서프라이즈 랜덤박스로 특별한 즐거움을 만나보세요. 예쁜 핑크색 완구, 슬라임, 블럭, 말랑이 등 50% 할인된 가격으로 행복한 추억을 만들어요. 1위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랜덤 음료 말랑모찌 3탄 24개의 귀여운 말랑이 스퀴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8% 할인된 가격으로 두근두근.